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세무 꿀팁을 전해드리는 세무사 절세왕 조절세입니다. 최근 수년간 국내에도 수많은 해외 지수 추종 이티에프가 상장하면서 많은 분들이 ETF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ETF 상품의 해외 ETF 직접 투자와 국내 상장 해외 ETF 각각의 투자 방법에 따른 세금 차이와 절세 방안에 대한 내용 알려드릴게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예시로 설명드려볼게요. 해외 상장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대표주자는 에스피와이, 브이오, 아이브이브이 등이 있고, 국내 상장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대표주자는 티아이지이알 미국 에스앤피 오백, 에이씨 미국 에스앤피 오백, 케이비스타 미국 에스앤피 오백 등이 있는데요. 두 가지 다 같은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수익률도 비슷하고 가격 흐름도 거의 동일해요. 그렇다면 동일한 지수에 대해 투자를 하는데 누군가는 해외 상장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누군가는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차이는 각각 부과되는 세금에 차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단번에 확인되는 세율로 유불리를 가릴 수 없을 만큼 체계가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본인의 상황에 따라 유리한지 여부를 판단하고 투자하셔야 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국내와 해외 투자 ETF 간의 여러 가지 차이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부과되는 세금 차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국내 상장, 해외 투자 ETF 모두 배당소득인 분배금은 배당소득세로 동일하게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원천징수하고 지급받아요. 하지만 ETF 매매 차익이 발생하는 경우 차이가 발생하게 돼요. 국내 상장 ETF 매매 차익은 분배금과 동일하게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이 부과되지만 이와 달리 해외 투자 ETF 매매 차익의 경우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로 과세되기 때문에 기본 공제액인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과세되지 않고 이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수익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 세금이 부과되어 기본적으로 세율은 국내 상장 이티에프가 적어 보이지만 국내와 해외 투자 ETF 매매 차익의 가장 큰 차이점은 손익통산 여부인데요. 조금 극단적인 예를 들었을 때 국내 상장 ETF A 상품에서 천만 원 수익을 보고 국내 상장 ETF B 상품에서 삼천만 원 손실이 났을 경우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손익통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손실이 난 다른 상품과 상관없이 수익이 난 A 상품의 수익인 천만 원의 십오 점 사 퍼센트인 백오십사만 원의 세금이 발생하게 되어 해외 투자 ETF A 상품에서 천만 원 수익을 보고 해외 투자 ETF B 상품에서 삼천만 원 손실이 났을 경우 해외 투자 이티에프는 다른 해외 주식과 손익통산이 되기 때문에 수익 천만 원에서 손실 삼천만 원을 뺀 마이너스 이천만 원이 총손익이고 이 경우 세금은 발생하지 않게 되죠. 같은 지수를 통해 같은 수익이 나더라도 꽤 많은 세금이 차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해외 투자 ETF 매매 차익의 경우 이십이 퍼센트 세금이 부과되고 과세가 종결되는 것과 달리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만 우선 적용된 것이고 국내 상장 ETF 매매 차익과 분배금을 모두 배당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국내 상장 ETF 매매 차익과 분배금을 합산한 금액뿐만 아니라 다른 예금 이자와 배당소득 등을 다 합친 합계액이 이천만 원이 초과되는지 여부에 따라 과세가 달라질 수 있어요. 합계액이 이천만 원 미만이라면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로 과세가 종결되지만 금융소득 합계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합과세로 과세가 되는데요. 이 경우 금융소득과 근로소득, 사업소득 등과 합산한 과세표준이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분들은 원천징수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율에 추가로 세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 본인의 다른 소득도 꼭 확인하셔서 투자 방법을 선택하셔야 해요. 해외 투자 ETF 배당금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종합소득세로 과세되지만 ETF 투자는 매매 차익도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본인의 종합적인 소득 상황별로 좀 더 절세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매매 차익에 대한 과세 차이를 위주로 설명드렸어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매매 차익의 경우 해외 투자 이티에프는 세율이 좀 더 높은 대신에 매년 이백오십만 원 공제와 손익통산이 적용되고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세율이 낮은 대신에 전부 금융소득으로 계산되고 이백오십만 원 공제와 손익통산이 적용되지 않는 점이에요. 따라서 같은 지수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분들 중 소액 투자자분들이나 여러 상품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손익통산도 가능하고 연간 이백오십만 원 공제가 크기 때문에 해외 주식 이티에프로 투자하시는 게 유리할 수 있죠. 반대로 투자 금액이 커질수록 세율이 낮은 국내 상장 이티에프가 유리할 수 있어요. 물론 종합과세 합산 여부도 비교해 보셔야 해요. 직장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합산되어 과세 구간이 커지면 해외 투자 양도소득 세율인 이십이 퍼센트보다 훨씬 높게 적용될 수도 있으니까요. 투자금액 대비 예상세금 비교표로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에스앤피 오백 년 수익률 칠 퍼센트 가정시 손익통산을 적용하지 않는다면 투자금액으로 계산해보니 투자총액이 일억 이천만 원 이하까지는 해외 ETF 직접 투자를, 투자총액이 일억 이천만 원 이상부터는 국내 상장 해외 ETF 투자하는 게 유리하게 나오죠. 물론 일억 이천의 수익률 칠 퍼센트는 적은 금액이라 볼 수 있고 투자금액과 수익금액이 이천만 원 이상 훨씬 커질 경우에는 종합과세로 넘어가면서 반대로 해외 ETF 직접 투자가 더 유리해질 수도 있겠죠. 각자의 상황에 따른 경우의 수가 너무 많고 손익통산을 하지 않는 경우니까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다른 종목도 있으시다면 잘 확인해 보시고 지금까지 알려드린 세금 계산 공식을 기준으로 본인의 투자 금액과 예상 수익률, 그 밖의 종합소득액을 종합적으로 계산하고 비교해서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한국 시장에서 쉽게 거래할 수 있다는 점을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운용보수도 높고 분배금도 적기 때문에 같은 지수를 투자하신다면 지금까지의 설명만으로는 해외 투자 이티에프가 유리한 경우가 더 많을 것으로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티에프로 장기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티에프를 십 년 이상 오십오 세 이상까지 투자하실 계획이시라면 연금저축계좌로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것이 세금을 절세할 수 있어요. 연금저축계좌로 국내 상장 이티에프에 투자해서 얻는 분배금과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부과하지 않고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 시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의 적은 세율로 과세 이연을 시켜주기 때문이에요. 같은 지수인 경우 해외 투자 이티에프가 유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연금저축계좌로 투자하는 분들을 위해 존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 생각해요. 국내 상장 해외 투자 ETF 투자 방법의 선택은 여러 가지 본인의 상황에 따라 유리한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건강보험료 부과 소득 기준에 해외 상장 ETF 매매 차익과 같은 양도소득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해외 투자 ETF 투자 방법을 선택하셨다면 꼭 기억하셔야 할 내용 알려드릴게요. 이백오십만 원 공제는 매년 적용되며 만약 공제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월되지 않으니 장기 보유하는 해외 투자 이티에프가 있다면 이백오십만 원까지 수익이 나는 범위만큼만 팔고 재매수를 통해 수익 실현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내용만 지키시더라도 매년 이백오십만 원의 이십이 퍼센트인 오십오만 원의 세금을 절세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내용 잘 확인하셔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어려운 세무 지식을 핵심만 쉽고 간결하게 정리해서 현명하게 절세할 수 있는 다양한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돈 버는 세무상식을 놓치지 마세요.